안녕하세요, 조준입니다. 요즘 가짜 내추럴 시리즈를 진행하면서 제 개인에 대한 이야기는 참 많이 못해왔던 것 같은데요. 오랜만에 제 개인적인 모습을 카메라에 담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정말 구렛나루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게 일부러 기른다기보다는 그냥 머리를 잘 안 잘랐던 거예요. 그동안 대회가 끝나고 손 부상을 얻고 그 이후로 가짜 내추럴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조금은 스스로에 대한 관리를 내려놓았던 것 같습니다. 오른손을 다치고 처음엔 억지로 운동을 이어가려 했으나 철심을 박아둔 상태에서 간단하게 진행했던 운동에도 뼈가 틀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부상으로 운동을 할 수 없다 보니 다시 조금은 나태해졌고, 1년간 나름대로 열심히 해서 만들었던 몸도 많이 빠지고, 그러다 보니 꼭 필요한 일이 아니라면 딱히 나가고 싶지 않아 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랜만에 일이 생겨 외출을 해야 했고, 어쩌면 구독자분들을 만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오랜만에 머리를 정리하러 발길을 옮겼던 것 같습니다. 머리를 자르고 생각보다 시간이 촉박해 디자이너 선생님께 저 여기서 화장 좀 할게요 하고 서서 메이크업을 하고 서둘러 성수로 향했습니다.
오랜만에 머리 하니까 머리가 엄청 깔끔해졌는데요?
그러니까 내 집에서 보면서 항상 같은 거울에서 비교를 해봐야 정확하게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알아보는데 거울마다 얼굴도 다르단 말이야. 그래갖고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가야지 뭐 어떡해.
지금 어디 가는 건데요?
팝업 스토어 마이프로틴 ambassador가 됐잖아.
이런 게 얼마 만에 참석이죠?
몰라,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사람 많은 데 가는 게 쉽지가 않아.
형도 좀 어색하겠어요? 이런.
그래갖고 치훈 형이라고 저랑 친한, 원래 먹방 유튜브 하다가 이제 요식업 쪽으로 빠지신 치훈 형님이라고 있어요. 근데 그 형님도 이제 예전부터 쭉 마이프로틴 ambassador를 해왔었는데 오늘 만나기로 했는데 헤어 메이크업 받고 있는데 오래 걸릴 것 같대.
일단 늦지 않게 가보시죠.
어차피 안 늦어 우리는. 오늘은 마이프로틴 팝업 스토어를 진행하는 날입니다. 치훈 형은 저와 꽤나 친하게 지내고 계신 형님이신데요. 제가 한창 힘든 시기에 만났던 소중한 인연 중 한 명입니다. 제 대회장에도 응원을 와주셨고 마이프로틴 ambassador로서 활동하신 지 꽤 오래된, 이제는 채널 운영을 멈춘 상태지만 먹방 유튜브를 꽤나 오래 해왔던 친한 형님인데, 제가 처음이라 조금 어색할 것 같다니까 감사하게도 같이 가주시겠다고 호언장담을 해주셨습니다만 역시나 늦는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성수, 요즘 핫플이라고들 말씀해 주시는데요. 확실히 젊은 사람들이 참 많았던 기억이 납니다. 마이프로틴과는 대회를 준비하면서 관계를 이어왔는데요. 뭔가 대회를 제외하고는 오프라인 팝업이라던가 이런 곳은 자주 가보질 않아서 조금은 긴장이 됐던 것 같습니다. 내려서 행사장으로 향하는데 다른 유튜버분들이 이런 팝업 스토어나 오프라인 행사에 가면 다들 팬분들이랑 사진도 많이 찍고 하시는데 저만 혼자 덩그러니 있으면 어떡하지, 그리고 가서 뭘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서 머릿속이 조금은 복잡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이프로틴 오프라인 행사가 있어서 지금 행사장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치훈 형이 원래 같이 올라 그랬는데 지금 메이크업 하고 있는데 조금 delay 된다고 그러셔서.
네, 알겠습니다.
네.
조금은 긴장을 했었는데 현장에 도착하니 매니저님께서 반갑게 반겨주셨고 정말 혼자 덩그러니 있을까봐 걱정했던 것이 무색할 만큼 많은 분들이 인사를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나 이거 되게 민망한데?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기다리신 팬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아, 네. 아, 네. 네.
조준님하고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 요청하셔도 되세요.
아, 네. 같이 찍으셔도 되는데. 여기 찍으셔. 아, 요쪽이에요? 아, 네.
네, 여기 서 계시면 제가 한 분씩
네. 아, 네.
대회를 뛰거나 무언가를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좋은 말씀을 주시는 분들과 여러분들의 관심을 받는 게 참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제 대회 영상을 보고 힘을 얻었다는 분들, 가짜 내추럴 시리즈를 응원한다는 분들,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감사하기도 신기하기도 그리고 참 민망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영상에서 보여지는 제 모습들은 제가 비추고자 했던 제 단편적인 부분일 텐데 이렇게 저를 돌아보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 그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닌데 저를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계심에 조금은 부끄러운 마음이, 그리고 그런 분들의 마음 덕분에 조금씩이나마 제가 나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면서 참 감사하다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좋은 말씀을 주셨던 모든 분들, 그리고 사진 요청 주셨던 모든 분들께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과 감사하다는 말씀 올립니다.
지금 오자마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막 알아봐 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 걸 가끔씩 느낄 때마다 감사하다는 생각이랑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프라인 행사에서 직접 인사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진짜 오랜만이잖아요.
아, 진짜 오랜만이야. 솔직히 내가 오프라인에 뭔가를 하러 가는 경우가 되게 적으니까.
지금 좀 기분 좀 어떠세요?
지금 좋아. 재밌어. 이제 마이프로틴 덕분에 이렇게 만나뵙고 할 수 있는 거니까 감사하지.
형도 이제 슬슬 운동하셔야죠, 곧 진짜.
손만 좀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 손이 나아야 진짜 정신 차리고 후다닥 해버리는데.
손은 뭐 지금 어떤 상태인데요?
철심 빼야지. 대충 붙은 것 같아. 그립이 좀 나와. 요 정도까지는 돼서 이제 어느 정도 지나면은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앞으로는 건강 잘 챙기셔야 됩니다.
진짜로 이제 조심해야 돼.
사진 촬영을 하고 나서 어떤 것을 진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간단하게 내부를 둘러보았습니다. 이번 팝업은 마랑님의 부스터 출시로 인해 치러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처음 와보는 오프라인 팝업이라 조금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내부에는 여러가지 단백질과 보충제들이 즐비했는데 뭔가 귀여웠던 것 같아요. 현장엔 게임들도 있었는데 이미지 맞추기 게임, 그리고 한쪽에 7.5kg씩의 프로틴을 들고 사이드 레터럴 자세로 1분 30초 버티기 등이 있었는데, 아니 7.5kg를 들고 1분 30초 버티는 건 솔직히 너무 빡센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성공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전에는 구독자였고 이제는 저희 센터에서 같이 일을 하게 될 리준이도 현장에 와 있었는데 게임에 참가했습니다. 두 달 만에 몸이 많이 좋아져 있더라고요.
오늘의 최고 기록 깨겠다고 하시는 분 나왔습니다. 썩난 어깨 너무 좋아요. 힘차게 달려라. 너무 좋아요. 자, 어깨 완전히 힘내고 있습니다. 지금 30초 지났습니다. 아직 1분 더 버텨야 되고요.
리준아, 쓸모 써. 그냥 쉬라고 들어버려 그냥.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빨 꽉 깨물고 자, 비명 지르고 있습니다.
야, 30초 남았어.
자, 말씀드린 순간 1분 지났습니다.
30초.
이 정도면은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좀만 더, 좀만 더.
야, 20초 남았어. 야, 이두 끌어. 이두 끌어올려.
힘차게 달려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이두 끌어올려. 이두 끌어올려.
10, 9, 8, 7, 좀만 더.
야, 조금만 더 들어 새끼야.
6, 5, 4, 3, 2, 1, 끝! 오케이, 1분 30초 컷.
아, 잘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1분 30초.
펌핑 이빠이 됐는데? 근데 몸 많이 올라왔다? 체중 몇이야?
84kg.
84? 아, 몸 좋은데? 많이 올랐네. 잘했어.
그리고 리준이의 몸을 보고 이걸 성공하는 걸 보고 아, 나도 씨 운동해야 되는데 지금 나 못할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3시 반까지 오겠다던 치훈 형은 4시 반에 도착하셨고 유튜버 키다리 형님도 만나뵐 수 있었습니다. 주현이 형은 뭐 항상 똑같이 귀여웠고요. 키다리 형님은 정말 생각보다 키가 너무 크고 피지컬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좀 깜짝 놀랐습니다. 잠시 이야기를 나누고 나서 이제는 감사하고 신기했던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오늘 마이프로틴 팝업 스토어 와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또 11월 11일에 굉장히 큰 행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혹시 어떤 행사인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11월 10일부터 11월 11일까지 30시간 정도 진행되는 1년 중 최대 할인 행사 1111 슈퍼 세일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11월 10일부터 11월 11일까지 진행되는 슈퍼 세일 행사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벌써 날이 좀 많이 금방 어두워지네요.
그러니까 근데 오늘 마이프로틴 와서 팬분들도 만나고 난 나름대로 되게 재밌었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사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지. 아무튼 제가 이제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마이프로틴에. 근데 지금까지 막 엄청나게 제가 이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어필을 제대로 못 했었던 것 같은데 저한테 되게 감사한 브랜드니까 혹시 만약에 프로틴이나 뭔가 필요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 이번에 구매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조준이었습니다.
마이프로틴 행사 덕분에 오랜만에 머리도 자르고 성수라는 핫플에도 다녀왔는데요. 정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의 따뜻한 관심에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매니저님께서는 보통 영국에 계신데 행사 설명 부탁드린다니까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서 조금 놀랐습니다. 매니저님께서 말씀 주셨던 마이프로틴 행사는 JJUN1111 할인코드 입력 시 45%의 추가 할인, 최대 85%까지 할인이 되는 최대 할인 행사라고 합니다. 영상에 올라가는 11월 10일 저녁 7시부터 11월 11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특별한 사은품도 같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기존 JJUN 코드도 이용 가능하지만 JJUN1111을 입력하시면 특별 시크릿 사은품도 구매 금액대별로 최대 2개까지 같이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하니 이번 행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항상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맛이죠. 어떤 프로틴을 먹는 게 좋을 것인가. 요즘엔 ambassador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맛을 도전해보고 있는데요. 초코 맛은 항상 실패하지 않지만 올 한 해도 끝나가는 만큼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맛을 도전해보고 싶으시다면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을 원하신다면 홋카이도 밀크 맛을, 새콤한 맛을 좋아하신다면 메론소다 맛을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애정과 관심 덕분에 참 여러 가지 일들을 해볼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다는 말씀 올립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가짜 내추럴 시리즈의 결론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마 생각하시는 방식과는 다르게 결론을 낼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셔도 좋습니다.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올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